20여 년 전 발생한 영월 농민회 간사 피살 사건. 올초 1심 재판부는 사건 범인으로 지목된 60대 남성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항소심에서 판결이 뒤집혔는데요. 2심 재판부는 핵심 증거인 족적 감정 결과가 일관되지 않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하초희 기자입니다.
2004년 영월의 농민회 사무실에서 40대 남성이 흉기에 찔려 숨졌습니다. 사건 20년 만에 검찰은 60살 송모 씨를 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나온 족적이 송 씨의 신발과 일치한다는 경찰 수사 결과에 따른 겁니다. 1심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여 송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2심 재판부 판단은 달랐습니다. 원심 판결을 뒤집고 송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핵심 증거인 족적과 신발이 일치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족적에 대해 5번 감정을 했는데 2번의 결과에서 동일성을 인정할 만한 특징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데 주목한 겁니다. 또 지문이나 DNA 등 보강 증거 없인 범인이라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무죄 선고에 따라 석방된 송 씨는 KBS와의 전화통화에서 사필 규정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제가 말로써 표현을 못하겠어요. 너무나 억울하고 이렇게 고생한 거에 대한 사필귀정이고요.
반면 유가족 측은 재판 결과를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1심 재판장님께서 조목조목 이렇게 다 해서 판결을 사실 내렸거든요. 근데 그런 증거들이 다 무시돼버리고 이렇게 또 판결이 나니까 전혀 납득을 못한 상황이죠.
검찰은 판결문을 검토해 상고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